식사는 하셨습니까? 노래 잘 듣고 계시죠? 요리 시작할게요.
어차피 이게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니 식사합시다. 세상만 다 복잡한 일 핑계로 꾸러르꾸러 굶지 말아요. 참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음식이 애타게 나를 기다리는데 무슨 덕을 보겠다고 이렇게 정신없이 살까. 치킨 피자 족발 닭지 문어 오징어 김치찌개 비빔밥에 삼겹살 추가. 일단 한 입 먹고 이왕 먹은 거 한 번 더 배가 부를 때까지 다 먹고 생각 끝. 식사는 하셨습니까? 밥부터 먹고 합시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밥부터 먹고 합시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금강산도 식후경 아닙니까? 일단 한 숟갈 뜨고 이래요. 맛있게 먹으면 살도 안 찌니까 걱정 없이 마음껏 먹어요. 치킨 피자 족발 볶기조개 쭈꾸미 김치찌개 비빔밥에 삼겹살 추가. 일단 한 입 먹고 이왕 먹은 거 한 번 더 배가 부를 때까지 다 먹고 생각 끝. 식사는 하셨습니까? 밥부터 먹고 합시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식사는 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짜장, 불닭, 팽이버섯, 그리고 메추리알 후라이, 파김치, 튀김 물만두, 스리라차 소스, 머스타드 소스, 간장 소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물만두.
황금팽이. 이번엔 스리라차 소스 퐁당.
오늘 이렇게 짜장 불닭 팽이버섯과 메추리 후라이, 그 다음에 파김치, 그리고 물만두를 먹어봤는데요. 약간 맵긴 한데 엄청 맛있었대요. 여러분들 밥부터 먹고 합시다. 배불러.
식사는 하셨습니까?